골린이 여러분, 롱펫 어렵죠? 오늘은 롱펫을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좀 쉽게 설명을 하고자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롱펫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방향도 중요하지만 방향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거리감입니다. 왜냐면 거리감에 실수가 나면은 거기서 또 투펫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나 거리감이 어느 정도 맞으면 재수 좋으면 컨시드 또는 그 다음 펫으로 홀 인 할 수 있게끔 가깝게 붙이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오늘은 롱펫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Ready.
자, 타겟 거리는 이십 미터고요. 자, 이십 미터 롱펫을 하는 거는 그 공을 중심으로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있는 힘껏 꽝! 요런 느낌으로 이십 센티미터가 이십 미터다 라는 느낌으로 한번 스트로크를 해보겠습니다. 십, 이십, 아, 십구 점 육 미터. 좀 약간 약했네요. 다시 한번. 십, 이십, 꽝.
Ready.
자, 보겠습니다. 고고고고고고고고 땡그랑. 예. 자, 그러면은 제 삼십 미터를 쳐보겠습니다.
Ready.
십, 이십, 삼십, 꽝. 네, 홀컵에 맞긴 했지만 얼추 삼십 미터 거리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연습하실 때 편안하게 마음속으로 십, 이십, 꽝, 십, 이십, 삼십, 꽝, 요 스트로크 연습을 꾸준히 연습하시면 됩니다.
Ready.
십, 이십, 꽝.
Ready.
십, 이십, 꽝. 자, 그리고 퍼터는 무엇보다도 뭐 드라이버, 뭐 칠 번 Iron, 뭐 S 이런 어프로치 채보다도 더 방향성이 더 중요시 요구되는 플레이가 되는데요. 그 방향성 연습하기 위해서는 이런 그 골프 스틱을 가지고 연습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가령 <clears throat> 공이 가야 될 방향에 맞춰서 이 골프 스틱을 기차길처럼 수평하게 놓고, 그 다음에 이 위에 공을 올려놓고 시각적으로 나의 퍼터의 헤드가 이 스틱에 부닥치지 않게끔 계속 좌우 좌우 흔들어 줄 수 있는, 수평하게 흔들어 줄 수 있는 이런 스트로크 연습을 많이 하시면 방향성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탈출 깨백!